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예전 시간에 집행했던 그 유튜브 수익 창출 불가에 이은 내용을 좀 해서 수익 창출과 불가를 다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이제 수익 창출 불가가 나온 경우가 있는데, 그걸 다시 신청하는 거를 하려면은 14일이 지나야 되거든요. 14일 좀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유튜브가 떠 있는데요. 일단 제 채널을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로 오른쪽 버튼 눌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쭉 있는데 여기 보면 수익 창출 불가라고 있죠. 자, 그때 설명드렸던 내용을 간단하게 얘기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수익 창출 불가라는 거는 이제 유튜브에서 그 영상을 만들게 되면 광고를 실 수가 있는데, 광고를 보게 되면 수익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특정 내용에 따라서 수익 창출을 못하게 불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저기는 동영상 관리자를 눌러서 밑에를 보시면 저작권 침해 신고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보면 지금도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이 내용들은 제가 이제 업무상 했던 부분이고 시간 좀 오래된 내용이라서 요건 대상이 아닌 것 같고요. 아마 최근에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음악 뮤직비디오 영상을 이제 지인을 통해서 이제 올려도 된다고 예를 들어서 올렸는데, 뭐 일반인이 신고를 해서 아마 수익 창출 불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실제로 수익 창출 불가를 어디서 다시 신청하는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밑에 보면 이제 채널이라고 있는데요. 채널 보면 수익 창출이 있고요. 여기는 수익 창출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자, 수익 창출 눌러보겠습니다. 자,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14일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신청하는 항목이 떠 있는데, 그 밑에 내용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나오는데요. 눌러보겠습니다. 복제라고 나오죠. 여기 내용 중에 음원 및 음악 작품이라고 나오는데, 아마 이제 최근에 된 제가 이제 그 제가 직접 만든 영상 빼고 올린 것들은 그게 뮤직비디오라고 볼 수 있고요. 그거는 지난 시간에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맞추고 이제 그 부분들을 이제 삭제했기 때문에 다시 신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아까 얘기했던 다른 동영상 관리자의 저작권 위반하는 사례들, 그러니까 뭐 음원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광고 영상 쓰는 부분도 있긴 한데, 일단은 그거는 몇 년 동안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그걸 그냥 놔둔 상태에서 신청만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도 아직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화면이 나올지 한번 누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신청, 여기 보면은 지금 계정 상태 수익 창출을 다시 신청할 자격이 있음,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지금 12월 15일 이후에 중지가 됐다고 나왔는데, 어쨌든 시간이 지나서 한번 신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신청을 누르겠습니다.
야, 뭔가 대단히 나오네요. 지금 보면은 수익창출 설정되지 않음, 승인을 받는 1000명 이상이고 12개월 동안 시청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 된다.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바로 또 프로그램 개요를 하고 있는데 이건 한번 다시 보시고, 일단 지금 보면은 자, 파트너 수는 약간 수락했다고 나오고 애드센스 요청했던 부분도 나오고 수익 설정 나오는데, 지금 보니까 1000명 및 지난 12개월 동안 4000시간 도달한 후에 검토받기, 요게 안 되네요. 일단 구독자도 좋고 신청자 좋으니까 저는 수익 창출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보겠습니다. 채널 한번 들어가서 다시 한번 내용 볼게요. 사용하지 않음으로 돼 있거든요. 지금 아까 신청을 눌렀는데 한번 다시 또 사용 눌러서 사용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따로 설정은 안 되는 걸로 지금 제가 보이거든요. 프로그램 계획에서 하고 이사주 걸린다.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아까 수익 창출 설정이 원래는 됐었는데 지금 다시 신청을 하니까 구독자 1000명이랑 지난 12개월 동안 4000시간에 도달이 돼야지 할 수 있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그래서 다시 신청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일단은 여기 써있는 내용처럼 1000명의 이상의 구독자를 만들고 시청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는 수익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다시 신청할 때 이런 내용이 있는 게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 이런 상황이 된다. 신청하는 부분은 어떻게 눌렀는지 보고, 나머지 네 가지 조건인데 이 세 가지 조건은 동일한데 나머지 하나 조건이 안 돼서 아마 수익은 안 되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오늘 강의는 이렇게 하고, 신청하는 방법 어떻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수익 창출 불가가 되는 부분, 그리고 다시 신청하는 방법을 봤는데, 실제로 제가 다시 신청을 했지만은 바로 적용은 안 되네요. 추가로 더 할 수 있는 부분 한번 찾아보긴 할 텐데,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1000명 이상의 구독자랑 4000시간 이상의 시청시간이 나와야지 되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이거 상당히 당황스러운 상황인데요. 어쨌든 오늘 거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 추가로 더 할 수 있는 부분의 내용이 있으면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저녁 되시고요. 내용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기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